<coughs> 태초자연농장의 <clears throat> 천농부입니다. <clears throat> 오랜만에 실시간 스트리밍을 해보는데 오랜만에 해봐서 두 번째인가? 갑자기 목이 <clears throat> 잠겼네요. 아이야, 우리 아이 어디 가세요? 지금 배추 모종을 심었는데 요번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모종이 많이 녹았어요, 중간중간에. 근데 오늘 보니까 우리 강아지들이 밟고 다닌 것 같아요. 풀을 베놓으니까 여기, 여기는 이제 길 삼아서 밟고 다닌 것 같습니다. 아, 목소리가 이상해졌네. 자, 지금 왼쪽은 이제 풀이 일 년 동안 한번, 옛날에 한 번 잘라주고 한 번만 잘라줬던 풀밭이고, 오른쪽은 이제 배추를 심은 것이죠. 이 배추 심은데도 콩 보세요. 저 이제 콩인데 콩이 지금 사람 젖꼭지 닿을, 젖꼭지 닿을 때까지 많이 자랐어요. 이 풀도 사람 키보다 더 큰 것도 있고 지금 그렇습니다. 그거를 지금 가위로 베어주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제 풀을 벤다, 밭을 다 뭘 심는다 할 때는 어, 유기농 같은 경우는 기계를 활용을 많이 합니다. 기계를 쓰면 빠르고 뭔가 힘이 덜 들고 이러니까. 그 자연농은 힘들더라도 기계를 쓰지 말자 이런 게 아니라 음, 일을 즐기는 거죠. 태초 자연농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수확물이 나왔을 때 그 자연농산물을 먹는다, 좋은 걸 먹는다 이거보다는 그 농사 이 진행 과정, 이 노동, 땀 흘리면서 몸을 움직이는 노동과 더불어서 그 이상의 것, 그 노동 이상의 그 이게 생명을 다루는 것이거든요. 자연농은 자연을 사랑한다라는 말은 조금 아직은 제가 모르겠어요. 아직 그 깊이는 모르겠고, 잡초는 잘라냅니다. 그죠? 어떻게 보면 죽이는 거죠. 괴롭히거나. 그리고 내가 원하는 작물은 이렇게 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한 명의 인간이지만 농부로서 이 풀이라는 생명을 죽이기도 하고 새로 키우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자연사랑이라기보다는 자연순응이죠. 내가 뭐 결국 얘도 먹기 위해서 재배하는 거라 얘도 결국은 내가 나중에 어떻게 보면 목숨을 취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죠? 자연, 자연사랑으로 얘기가 좀 빠졌습니다만 그 이 잡초를 바라보는 시각이 유기농과 자연농 굉장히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잡초는 일 년 동안, 일 년은 아니고 봄부터 일을 해왔어요. 자기 스스로 자라면서 땅을 가장 자연스러운 상태로 만든 거죠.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거름지게 만드는 거예요. 잡초는 양분을 어, 땅의 양분을 빼앗는다든가 그 먹고 자라는 건 맞습니다만 다시 베어줘서 환원됩니다. 단지 시간이 걸리죠. 올해 양분을 뺏어 먹고 내년에 돼서야 양분을 만들어주겠죠. 하지만 작년에 죽었던 잡초가 올해 양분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 자연농은 굉장히 현대 문명사회가 말하는 속도에서 한 발짝, 두 발짝 뒤로 물러서야 돼요. 굉장히 느립니다. 상대적으로 느리지만 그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정상 속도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런 삶의 방식 자체를 슬로우 라이프라고도 하는데 정확히는 이게 정상 속도죠. 슬로우도 아니고 fast도 아닌. 근데 상대적으로는 이게 느릴 수, 느려 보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있던 어떤 풀을 대하는 농부의 태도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 사람이 살자고 하는 농사거든요. 농부도 사람이죠. 소비자를 먹이기 이전에 농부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런 삶의 방식이에요. 어, 제가 자주 이제 가끔 이야기를 하지만 자연농은 농사 기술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삶을 자체를 누리는 그런 방식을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유튜브는 얼굴이 카메라를 전환이 되나요? 안 되나? 지금 세 분이 보고 계셔가지고 어, 못생겼지만 정겨운 농부 얼굴 잠깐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세 분이 생방송을 보시네요. 유튜브 방송은 어, 거의 두 번째라서 다시 앞 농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연농은 농사 기술도 설명이 필요하지요. 농사 지으신 분들한테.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농사 기술에 대해서는 별로 그다지 설명할 어, 양도 어차피 적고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심고 풀 베고 따먹고 이게 답니다. 풀 베고 심고 또 풀 베고 따먹고 정말 단순하죠. 거름을 안 하고 뭐 기계를 안 쓰, 쓰지 않고 뭐 비닐을 안 쓰니까 단순합니다. 어린애도 할 수 있는 거죠. 풀 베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여기는 지금 갓을 뿌려놨어요. 저기는 배추 모장이고 노란 거는 갓을, 씨앗을 뿌려놨습니다. 풀을 다시 덮어주는 거예요. 땅이 안 보이게. 흙이 보이면 햇볕에 말라버리니까. 그 잡초를 그렇게 또 활용을 하는 거죠. 그냥 자연으로 돌려보낸다. 쉽게 생각하면. 자연농은 굉장히 단순하지만 그 과정 자체가 이 현대 문명인들이 살아온 방식들이, 저도 사회생활을 해봤으니까 그 방식들과 너무 동떨어지기 때문에 좀 설명이 길어지고 합니다. 자, 중간에 일단 개똥철학 얘기는 살짝 미뤄두고 지금 가위로 이제 풀을 베어주고 있어요. 제가 기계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기계 자체가 부자연스럽지만 일단 재미가 없어요. 저는 유쾌한 건강한 농사, 즐기는 농사를 추구하거든요. 내가 농사가 즐거워야 돼요. 수확 이전에는 그 수확만을 바라보면서 그 과정을 억지로 한다는 거는 유쾌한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과정을 즐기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농사 노동을 할 때 자세가 편하게, 등 허리가 안 아프게, 무릎이 안 아프게 그런 농사를 질 수가 있지. 그런 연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등허리 무릎이 아파 본 적이 없습니다. 이 과정 자체가 재밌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건 농사 이전에 제가 살아가는 방식이니까. 그죠? 자연농부는 농, 어, 직업이기 이전에 그냥 살아가는, 숨 쉬면서 살아가는 인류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배워주고, 나비가 보이시나요? 이쁘게 생겼네. 뭐 나비든 나방이든 다 이쁘게 생겼어요. 이 차 대전 때 먹을 게 없어서 나방을 잡아먹었더니 그렇게 맛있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직은 이제 시도를 못 해보고 있는데 나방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배워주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자연농의 태초농의 도구는 무릎방석. 자주 이것도 언급을 하지만 무릎을 한쪽을 대고 씨앗도 심고 풀도 베고 곡괭이질, 삽질, 오만 일을 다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편해요. 자세가 자세가 편해야 몸이 편하고 그래야 일이 재밌거든요. 굉장히 단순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왜 그러냐면 자연농 선배분들도 몸이 편하게 어떤 연구를 하고 별로 큰 연구도 아니지만 그렇게 농사 짓는 분을 본 적이 없어요. 굉장히 중요한 건데, 어떻게 보면 어떤 성실만을 강조해온 사회에서 자연농 같은 경우도 열심히 해라, 뭐 좋은 농사 지어야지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 저는 그거보다는 다른 관점으로 접근한 게 즐기는 농사여야 된다. 그 즐거움이 마약처럼 불건전한 즐김이 아니라 건강한 즐김이죠. 그래서 가위를 사용하면서 풀을 또 빠르게 하지 않습니다. 막 일이 많으니까 일이 많아요. 막 급하게 제가 서울 살 때처럼 막 배어나고 하면은 그걸 진짜 삶 자체가 패스트푸드거든요. 빠른 과정은 빠른 결실을 얻긴 합니다만 굉장히 많은 부작용을 낳은 걸 저도 겪었기 때문에 항상 느리게, 일부러 느리게는 안 하고 항상 내 호흡과 신체와 땀이 균형을 이룰 만큼, 조화를 이룰 만큼 만족스럽고 내가 정말 유쾌함을 느낄 만큼의 속도, 그게 상대적으로 굉장히 느립니다. 근데 그냥 하는 거예요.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그래서 풀을 살랑살랑 가위로 베어나가면 풀을 어떤 생명을 앗아가는 일이긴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겸허, 겸손을 배워요. 제가 굉장히 건방진 사람인데 풀을 베면서 겸손을 배우는 거예요. 내가 이 목숨을 앗고 있구나, 앗아가는구나, 내 목적을 위해서. 하지만 제 목적은 어떤 인류 문화에 비교하더라도 건강한 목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건강하고 유쾌한.
하기 때문에 겸허를, 겸허를 배우면서 생명을, 항상 생명을 대하고 있죠. 이렇게 죽이, 살리고 죽이고, 이 생명을 제 손끝에서 다루면서 제 농부가 자라는 거예요. 자연농은 작물을 키우는 게 아니라 사람을 키우는 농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물은 자연이 키우는 거예요. 농부가 키우는 게 아니라. 그죠? 최소한의 간섭만 하면 지 혼자 커요. 크든지 안 크든지. 안 크면 안 큰 대로 내버려 둡니다. 자연농은. 안 크면 어떻게든 키우려고 애를 쓰고 다수확을 하려고 빨리 수확을 하려고 하는 게 어떤 이제 유기농 철학인데, 자연농은 달라요. 어떤 게 옳, 옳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농은 맡깁니다. 나오면 먹고 안 나오면 굶고. 제가 생각하는 자연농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를 바라봐서는 힘들어요. 과정을 즐겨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생명을 아끼도 하면서 이런 과정 속에서 농부가 자라는 거예요. 이게 농사, 자연농이란 농사는 작물을 키우는 게 아니라 사람을 키우는 거예요. 사람을 키우는 거예요. 제가 굉장히 건방지고 속, 세속적이고 속물이고 아직도 그래요. 그런 근성이 뿌리 깊게 남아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그런 것들이 고쳐져 가요. 그리고 사람을 만납니다. 삼십 년 된 친구가 좋은 친구가 아니라 알게 된 지 삼 일밖에 안 됐지만 삼 개월밖에 안 됐지만 어떤 저의 이런 느린 삶에 공감하는 사람이 극히 드물어요. 하지만 그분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공감인들을 이제 저는 이제 태초 공감인 줄여서 태공님. 그래서 강씨성을 쓰시는 분이 두 분 계시네. 그분은 이제 강태공님이죠. <laughs> 강태공님 세월을 낚을지 삶을 낚을지 건강을 낚을지 저는 그걸 다 낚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태공님들을 만나게 되고 얻는 게 돈 빼놓고 다 얻습니다. 죄송하지만 돈은 못 얻더라고요. 그 돈이라고 하는 게 최저 생계비 뭐 이런 건데 또 돈 얘기하면 복잡하니까 돈 빼놓고 다 얻습니다. 진짜. 정신건강, 마음건강, 생각의 균형감, 몸의 건강, 먹어서 건강이 아니라 농사, 노동을 통해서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얻습니다. 누구나 사, 제대로 된 사람을 얻고 싶죠. 그리고 저도 제대로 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조금씩 커가는 겁니다. 농사를 통해서. 두 분이 십 분, 십일 분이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대충 원래는 농사를 어떻게 짓는다 기술적인 거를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결국은 사는 얘기라서 사는 얘기가 나오네요. 이렇게 풀을 베어서 이 풀이 그대로 여기 자랐던 풀이거든요. 세로로 자랐던 거를 베어서 씨앗을 뿌리고 눕혀준 겁니다. 그러면 땅이 촉촉하죠. 가뭄, 우리나라 가뭄이 심한데 아침 이슬이라든가 농부가 이제 물은 줍니다. 뭐 너무 가물어서 물은 주면은 그 물을 굉장히 오랫동안 보습 효과가 있는 거죠. 햇빛에 마르지가 않으니까. 자연농 쉽게 말해서 흙이 보이면 안 돼요. 항상 전체적으로 풀이 있어야 돼요. 풀을 베어내지만 풀을 죽이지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항상 이렇게 조화를 이루는 거지.
아따, 쉬, 쉬는 시간에 또 말이 겁나 길어지네. 청산 도독봉, 민둥산과 청산의 하늘. 제가 하늘을 잘 안 보고 사는데 좋네요. 가끔 하늘 보니까. 못생긴 우리 농부 얼굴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무슨 요일인지도 모르겠네요. 어제 일요일이었던 것 같은데 월요일입니까? 월요일이면 다들 뭐 하십니까? 다 근무하시죠? 바쁘시죠? 그나마 어, 더위가 많이 꺾였네요. 굉장히 많이 꺾였죠. 제가 더워서 새벽 한 시에 일어나서 지금 환자라서 아직까지는 속 푸느라고 속 풀고 해 뜨면 일하고 그랬는데, 최근에 때가 또 귀한 인연이 두 인연이 거리를 좀 멀리 했어요. 근데 마음이 슬프고 울적한 게 살짝 살짝 그렇지만 그것보다는 내가 어, 떠나간 인연들한테 어떻게 어떤 사람으로 어떤 따뜻함과 밝은 그런 말과 행동, 표정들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그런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인연을 막 아니, 아니다 싶으면 너무 내치고 그런 굉장히 못된 버릇이 있어가지고, 그래, 이러면 안 되지. 같이 술 한잔 밥 한 끼라도 먹었으면, 이제 우리 떠나간 인연 중에 하나가 아니고 곰인데, 강아지, 강아지 진드기 잡아주면서 이 년 동안 아빠랑 그러게. 그래서 인연을 두고 떠나보내고, 영원한 인연은 어차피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원한 건 없지만 영원한 마지막 표정은 있죠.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또 농사 얘기하다가, 근데 그래요. 지, 자연농이 말 그대로 제가 뭐 작물을 어떻게 심고 먹고 여기서 머무는 게 아니라 삶 그 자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고 우리가 사람과 어떤 타인에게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통해서 어떤 관계를 이어갈 것인가, 그것을 다 포괄하고 있는 게 자연농입니다. 자연농법은 이제 기술이고, 자연농이라고 하는 것은 농사에 머무는 게 아니에요. 사람 농사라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것 같아요. 제 인생을 어떻게 꾸리신 것인가, 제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 인류가 지금 어떤 방향으로 나가고 있고 그 방향이 옳은 것인가 되돌아보고, 그러면 어떤 대안이 될 수 있는 완벽한 삶의 형태는 없죠. 자연농도 굉장히 단점이 많습니다. 많다기보다는 심각한 단점들이 있죠. 그런 단점들을 좀 조금, 조금은 회복하려고 하는 과정이기도 하고.
일단은 제 자신이 농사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변화된 거를 항상 매일 겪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놓지를 못하는 거죠. 돈을 못 벌어도. 인연들이 한 명, 두 명 늘어가고 뭐 떠나가는 인연도 있고 하지만 오늘 좋은 시간 보내세요. 지금 두 분이 본다고 저게 표시가 돼 있는데 보고, 보고 계신 건가 어쩐가 제가 방송 같은 건 잘 몰라서 모르겠어요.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이거는 멈추는 것도 어떻게 멈춘대야? 스트리밍을 중지하겠으니까 대자연의 축복이 여러분들 하루, 오늘 하루, 내일부터 또 대자연의 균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